영등포구 청소년의 자유로운 꿈을 응원하기 위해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 자몽 프로젝트 참여 청소년을 모집합니다. 모집 분야는 일반 동아리와 특화 동아리로 영등포구 거주 혹은 지역 내 초등학교 5학년부터 만 24세까지의 청소년 3명 이상으로 구성된 동아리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특화 동아리는 청소년 기관과 연계해 지원해야 하며 참여를 원하는 동아리는 구 홈페이지에 서류를 내려받아 작성해 담당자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. 구는 서류심사와 면접심사를 통해 5월 초 일반 동아리 50개와 특화 동아리 5개를 최종 선발할 계획입니다. 최종 선발된 동아리는 각각 80만 원, 300만 원의 활동비를 지원받을 수 있고 올해 하반기에 개최될 영등포 대표 교육축제 포포페스타의 기획과 공연에 참가할 자격이 주어집니다.